요즘에 골프장들이 저도 좀 깜짝깜짝 놀라는 거 중에 하나는 가끔 이렇게 봅니다. 골프장에 이렇게 부킹이 좀 어느 정도 되나 이렇게 보면 예전에는 그냥 한 달치가 다 꽉 차 있었거든요. 예약이. 한 달치가 꽉 차고 그 하루하루 오픈이 매일 아침 9시에 딱 열리는데 진짜 5분도 안 돼서 그게 그냥 딱 예약 뭐 완료 이렇게 되는 상태였는데 올해는 정말 많이 다른 거는 같아요. 올해는 빈자리가 그냥 전 시간대 빈자리가 다 있습니다. 주말에도 빈자리가 다 있고. 네, 그렇게 돼서 야, 세상이 많이 좀 변했구나. 되려 막 이런 느낌을 받아요. 우리가 하고 있는 이제 골프 환경도 많이 변했고 어떻게 이런 것인가. 근데 역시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하지만 첫 번째 하나는 국제 금리가 막 올라가면서 우리가 한동안 어떻게 보면 그 코로나 시대에 그 골퍼들이 엄청나게 늘고 막 이 시대에는 정부가 돈을 계속 막 이렇게 막 풀던 때고 이율도 워낙 뭐 1%대 막 이렇고 그렇다 보니 그 이자를 갚는데 쓰이는 비용이 어느 정도 이렇게 측정이 돼 있으니까 그 나머지 비용들은 어쨌든 간에 그 여가 이런 식으로 투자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골프 인구도 좀 늘 수 있었고 되려 네, 코로나 상황이기도 하고 골프장에는 어쨌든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많지 않은데 코로나 상황에 골프장에서 뭐 코로나 났다는 얘기는 뭐 거기 모임에서 끝나고 식당 가서 먹다가 걸려서 이렇게 됐다. 한때 우리가 되게 힘들었던 게 코로나에 걸리면 거의 죄악시 됐잖아요. <laughs> 요즘에는 뭐 걸리던 말던 뭐 상관 별로 없는데 그때만 해도 거의 뭐 코로나를 걸렸으면은 거의 마녀사냥 당하기 때문에 예, 그 뭐 동선까지 다 막 이렇게 뭐 조사 나오고 뭐 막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 되게 힘들었었는데 걱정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런 거 없는 상황이고 얘기도 하고 뭐 하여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되려 막 골프에 이렇게 접근하고 새로 알게 되고 새로 치시는 그 뭐 MZ 세대가 많이 들어왔다 뭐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좀 골프 문화에 접하시면서 들어오고 예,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자율이 뭐 어마어마하게 올랐잖아요. 그 예전에 비해서는 거의 뭐 한 3배? 거의 4배 뭐 막 이렇게 올라간 상황이라. 그러면은 내가 냈던 그 이자 돈이 한 3, 4배 막 이렇게 됐다는 얘기 아니에요.
그러면 내가 가용할 수 있는 그 금전이란 건 언제나 한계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뭐 도저히 방법이 없는 거죠. 어떻게 공치를 어떻게 나가요? 아무래도 골프를 하려면 그래도 비용이 좀 많이 드니까 얼마나 아까운 돈이 됩니까? 그런 거 하나. 그 다음에 아무래도 좀 요즘에 경기가 다들 이율이 올라가고 하면 이제 금융권으로 뭐 이렇게 내야 되는 돈도 많고, 그래서 이제 돈도 자꾸 인플레이션이다 그래서 걷어들이니까 시중에 도는 돈들도 점점 없어지고 막 그렇게 되면 경기가 침체 약간 좀 되는 느낌? 그래서 서로 이렇게 시중에 도는 돈이 얼다 보니까 사람들도 경기가 되게 체감도 좀 낮고, 이런 상황에서 골프 치러 나간다는 게 참 되려 또 어떻게 보면 또 쉽지 않은 것 같고, 그리고 해외에도 이제 뭐 자유롭게 막 여행을 갈 수 있고, 겨우 내내 뭐 아주 요번에 한풀이 하신 분들도 엄청 많더라고요. 뭐 한 세네 번 뭐 해외를 다녀오셨다, 골프 여행을 갔다 오셨다는 분도 많기 때문에, 이렇게 돼서 요즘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것들이 이렇게 좀 한꺼번에 오면서 골프장의 어떤 부킹 그 상황이 널널하다고 하나? 지금 좀 그런 것 같아요. 상대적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 비해서 골프장들은 지금 골프 가격을 엄청나게 올려놨잖아요, 그린피를. 그러니까 상대적 비교가 되니까 여기에 접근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죠. 그렇게 돼서 빈자리가 아직 지금 이렇게, 날씨도 아직 그런가요? 날씨가 그래도 꽤 따뜻해져서 골프를 칠 만은 한데, 뭐 잔디가 녹색이 되고 좀 더 따뜻해지면 또 뭐 모르겠습니다만, 하여튼 그래도 이런 기조는 엄청나게 큰 변화거든요. 작년 3월 달에도 이렇지 않았고, 그래서 올해는 아마 골프장들이 조금 고전하게 되지 않을까. 근 한 3, 4년 동안 아주 많이 신나게 버신 쪽이 그쪽이었다면, 올해부터는 또 다시, 사실 코로나 고 3, 4년 전에 골프 산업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막 골프장들이 매물로 나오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고, 그때 매물로 골프장을 잡았던 회사들이 그 한 3, 4년간 코로나 기간 동안 아주 대박이 나서 그거를 거의 다 벌었다 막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는데, 앞으로는 또 다시 그 예전의 상황으로 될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골프 가격은 조금 좀 그린피나 이런 것들은 좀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많이 올려놓은 상황이고, 올해 골프장들이 예전에 작년까지 했던 이익률 뭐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올해 골프장 가격으로 나온 거 보면 또 올랐잖아요. 근데 이걸로는 아마도 잘 안 가지 않을까.
뭐 여러 번 가시는 분들은 뭐 두 번 갈 거 한 번으로 줄이고 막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상황도 여러 가지로 안 좋으니까. 자, 여러분들은 좀 어떠신가요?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쨌든 올해는 좀 그런 분위기가 올해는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. 더군다나 심리적으로 부동산 가격도 자꾸 떨어지고 있고, 그렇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에 대한 걱정도 좀 생기고 뭐 이렇지 않을까요? 하여튼 골프장에서 빨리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빨리 좀 이렇게 인식을 해서, 그나마 오는 사람에게도 또 갈 수 있는 그렇게 좀 가격은 좀 이렇게 합리적으로 좀 내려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바람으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.